해주실 종목이죠. LG이노텍입니다. LG그룹 계열사로 전기 전자부품을 제조하고 또 판매하는 업체죠. 핵심 부품은 바로 카메라 모듈인데요. 이 LG이노텍은 애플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. 올해 5G 스마트폰 출시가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 매출이 기대된다는 전망이 나왔는데요. 그 이후로 스마트폰의 트리플 카메라 출하량이 증가한 데다 3D sensing 관련 부품에 대한 출하량까지 추정치를 상회했다는 분석입니다. 또 여기에 적자였던 주 기판 사업을 중단하고 LED 부문의 경영 효율화를 진행한 것도 올해 수익 구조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인데요. 이에 따라서 올해 영업이익은 지난해보다 30% 증가하면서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란 전망입니다. 주가는 계단식 상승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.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 오늘 현재 구간에서는 강보합권 머물러 있고요. 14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올해 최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고요. 목표가는 15만 5천 원 책정해 주셨습니다.